유하, 안녕하세요. 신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무료 타이틀 업데이트에서 새로 추가된 조시아의 공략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해야 될 패턴들하고 쉽게 잡는 방법을 최대한 알기 쉽게 정리해 보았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조시아 같은 경우는 조시아가 생성하는 벽들을 자주 부셔줘야 돼요. 그 벽으로 조시아한테 넣을 수 있는 경직치와 데미지가 상당합니다. 벽을 어떻게 부수냐면은 바닥에 떨어져 있는 파룡석하고 뇌명석으로 부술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slinger, 멸룡탄 혹은 뇌명석을 챙겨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조시아 같은 경우는 섬광이 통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이제 멸룡탄이나 뇌명석을 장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조시아가 스킬을 쓰면은 하얀색 바닥이 없어지면 이렇게 기둥이 생겨요. 그럼 이 기둥에다가 멸룡석이나 뇌명석을 쓰면은 계속 터지면서 조시아한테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이게 조시아 공략법의 가장 기본이에요. 조시아가 지나간 길들에도 이렇게 기둥이 생기죠. 지금 보시다시피 어마무시한 딜이 들어간 거 보이시나요? 백구십, 백구십, 백구십. 이 기둥들을 잘 터트리시면은 조시아한테 어마무시한 데미지를 줄 수 있을 뿐더러 경직치까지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조시아가 저렇게 얼굴이 꺼멓게 변한 다음에는 어마무시한 fireball을 저렇게 쏩니다. 저게 매우 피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납도를 하시고 무적기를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무적 구르기로 피하지 않으시면은 피하기 힘듭니다. 무적 구르기 같은 경우는 몬스터 반대 방향으로 달리시면서 달리시면서 구르기 누르면 무적 구르기를 사용해요. 다이빙이라 그러죠. 이렇게 조시아 패턴을 피하고 난 다음에는 항상 활용석으로 수정을 깨주세요. 데미지뿐만 아니고 이렇게 경직치가 좋기 때문에 바로 스턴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검은색 나와 있는 부분이 약점이기 때문에 어떤 무기로 때리더라도 검은색 나와 있는 부분을 항상 때려주시고요.
기둥 터트려주면서 조시아한테 데미지 넣어주고, 이번 조시아가 데미지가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잘못하면 한 방에 죽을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항상 피 관리를 해주시면서 조심히 싸우셔야 됩니다. 실수하면 데미지가 어마무시하죠. 그렇게 조시아가 일어났을 경우, 예, 지금도 매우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저렇게 일어나면은 fireball을 쏘는데 저게 범위가 어마무시하고 데미지가 어마무시해요. 그래가지고 무조건 반대쪽으로 달리시면서 무적기로 다이빙해서 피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두 발로 일어섰다 이러면은 납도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큰 기술 다음에는 항상 조시아 앞에 기둥이 생기니까 결정을 다 깨주시고, 결정을 깨고 딜하고 결정을 깨고 딜하고 이걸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뇌강탄이나 멸룡탄이 없는 경우에는 세크레트를 타고 돌아다니면서 주스시는 걸 추천드려요. 지금도 똑같죠? 두 발로 일어섰을 때 반대쪽으로 뛰시면서 다이빙, 납도 후에 반대쪽으로 뛰시면서 다이빙. 저 패턴이 상당히 위험하고 저 패턴에 많이 죽으시니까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침착하게 수정 깨주면서 수정 깨주고 딜하고 수정 깨주고 딜하고. 지금 이제 뇌강탄이 하나밖에 없어서 뇌강탄을 찾고 있는 거예요. 수정 깨주시면서 조시아의 유품 같은 경우는 주서도, 유실물 같은 경우는 주서도 수정을 깰 수가 없습니다. 조시아한테 데미지를 줄 수는 있지만 수정은 깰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페이지 넘어가기 전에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 수정을 좀 가지고 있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세 개 이상. 지금 이게 이 페이지인데 조시아가 이렇게 날아가서 변신한 다음에 바닥에 수정들을 깝니다. 큰 수정들을 깔아요. 이 수정들을 똑같이 슬링어탄으로 없애주시면, 조시아 근처에 있는 것도 없애주시면 딜이 들어가요. 이때 조시아가 브레스를 쏘는데 없어진 수정 위치에 서 있으시면 데미지를 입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거리 무기 같은 경우에는 수정을 없애고 이 자리에서 딜을 할 수 있어요. 이 패턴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시아가 이렇게 변신을 하고 수정을 깔아요.
그러면 수정을 까는 걸 피해주신 다음에 침착하게 슬링어탄으로 수정을 없애서 안전거리를 확보합니다. 그리고 여유가 있다면 조시아 근처에 있는 수정까지 터뜨려서 데미지를 넣습니다. 안전거리가 확보가 됐다면 내가 근접 무기다 이러면 여기서 예리도를 가시면 되고요. 내가 원거리 무기다 이러면 여기서 총알을 쏘시면 돼요. 자, 이러면 이제 이 페이지인데 이 페이지부터는 날개가 검은색으로 바뀌어서 날개도 공격을 해요. 근데 이제 이 페이지의 이 날개가 머리보다 데미지가 더 잘 들어갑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조시아한테 데미지를 큰 데미지를 주고 싶다 이러면 날개 쪽을 노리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 페이지에는 이렇게 조시아가 서가지고 fireball을 쏘는 게 두 번씩 쏴요. 그래서 피하기가 조금 더 힘들어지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 두 번씩 쏘는 fireball하고 새로 생긴 날개 패턴만 조심하시면 일 페이지랑 다를 게 없습니다. 패턴 피해주시고 수정 깨주시면서 똑같이 경직 먹이면서 극딜. 그리고 이 페이지 시작이 되면은 낙석이 생겨요. 두 개. 두 개 낙석이 생기니까 잘 활용해 주시고, 무조건 다운됐을 때는 날개 쪽을 때려주세요. 이쪽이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갑니다. 이 패턴 같은 경우에는 조시아가 큰 수정을 여러 개 소환하고 브레스를 쏘는데 꼬리 뒤에 있으면 맞지 않아요. 꼬리 쪽에 있으면 안전합니다. 혹은 수정을 부셔도 아까 페이지 변환할 때처럼 수정에 서 있으시면 안전합니다. 뇌강탄이나 명령석은 항상 여유분으로 한두 개를 갖고 있는 걸 추천드려요. 언제든지 수정을 부실 수 있게. 낙석이 두 개가 생겼다 그랬죠? 두 번째 낙석 맞추려고 유인 중입니다. 두 번째 낙석 맞췄고 다운되면은 무조건 날개 쪽에다 둘게요.
지금 보시는 조시아가 하얀색 갑옷을 다 벗어버리는 완전 검은색으로 변하는 게 삼 페이지인데, 삼 페이지가 되면은 조시아가 매우 매우 aggressive하게 바뀌어요. 매우 공격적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데미지도 어마무시하고 한 방에 훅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이 주의하셔야 돼요. 그리고 최대한 날개 쪽으로 극딜. 이 날개라고 해야 될까, 어깨팔이라고 해야 될까, 여기가 데미지가 진짜 맛있게 잘 들어가요. 이때부터는 데미지도 어마무시하고 피하기도 힘드니까 생존에 주의하시면서 딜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절대 욕심내시면 안 돼요. 항상 풀피 유지하면서. 그리고 새롭게 이렇게 번개 패턴이 생기는데, 바닥에 번개가 생긴 후에 영 점 일 초 후에 폭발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번개 이펙트를 보고 그러시면 안 맞습니다. 항상 풀피 유지하세요. 한 방에 훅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게 번개 패턴이래요. 그리고 조시아 유실물 같은 경우는 준수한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유 있으시면 이렇게 한 번씩 쏴주시고. 지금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요. 이 녀석을 구석에서 꺼내오고 싶은데. 풀피 유지. 풀피를 유지하지 않고 싸우실 경우에 한 번에 훅 가는 게 있기 때문에 항상 풀피 유지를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정말 데미지가 어마무시합니다. 자, 그리고 이 브레스 패턴 다음에 다시 아까 그 fireball을 두 번씩 쏘거든요. 저렇게. 지금 운 좋게 저의 아이로한테 쐈는데, 만약에 나한테 쏘게 되면 다이빙 두 번을 해서 피해 주셔야 돼요. 다운됐을 때 팔 어깨 날개 쪽에다가 최대한 극딜. 지금 이렇게 결정을 여러 개 소환하는 패턴이 있는데, 이때 결정을 하나를 깨주시면 연쇄적으로 폭발하여서 조시아에 있는 결정, 근처에 있는 결정들이 다 터지면서 준수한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번개 조심해 주시면서 이때부터는 fireball을 이렇게 한번 쏘고 그 다음 번개를 쏴요. 그래서 똑같이 두 번 무적기로 굴러주시면 피할 수 있습니다. 내가 원거리다 싶으면 최대한 날개 쪽에다 극딜, 근접이다 싶으면은 머리나 앞발 쪽을 노리시면 돼요. 제일 안전한 건 뒷다리가 제일 안전하긴 합니다. 그래서 브레스를 쏠 때 뒷다리에 있으면은 브레스를 안 맞아요. 그래서 근접으로 할 때는 뒷다리를 많이 노리시는 게 좋아요. 한번 피해주고 그 다음 바닥 피해주고 타이밍을 잘 보셔야 돼요. 또다시 피해주고 그 다음 바닥, 번개 피해주고 두 번씩 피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 네, 이번 조시아 같은 경우는요, 범위도 어마무시하고 그에 따른 스킬 데미지도 어마무시합니다. 그래가지고 최대한 조시아의 패턴을 보면서 피하고 내가 안전을 확보한 다음에 때리시는 게 중요해요. 이번 조시아 공략의 가장 큰 핵심은 수정, 결정입니다. 조시아의 패턴을 피한 다음에 생성되는 수정 결정에다가 slinger를 잘 쏘셔갖고 단순히 결정을 파괴시키는 게 아니고 결정을 파괴시킨과 동시에 조시아한테 데미지를 주고 경직치를 줘야 돼요. 수정을 터뜨렸을 때 단순히 데미지만 어마무시한 게 아니고 경직치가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조시아가 스턴에 잘 걸립니다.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해서 수정을 터뜨려야 조시아한테 데미지가 들어갈까, 그것을 잘 생각하시면서 파괴하시는 게 이번 공략의 키포인트입니다. 좀 전에 조시아를 사냥했던 제 세트입니다. 현재 새롭게 조시아 투구 무고한 용광을 착용하였고요. 그 다음 나머지 고어 사 세트 도전의 호석 착용하였고 황래총 매들의 계시로 사냥을 하였습니다. 장식조입니다.
도전자 오에 회피 성능 사, 체술 삼, 혼신 삼, 무아지경 삼, 약특 이 챙겼고요. 흑신용의 힘 사 센트 챙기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또 봐요. 유바!